만나서 반갑습니다. 현재 시간 7월 24일 수요일 오후 7시 54분 지난 시점에 랩지노믹스 주가 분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랩지노믹스 주가가 이제부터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상태에 처했습니다. 여러분들 랩지노믹스 주봉 차트 잠깐 볼 건데요. 정말 오랫동안 이 하락 불량을 겪으면서 여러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하락을 돌파하는 양봉과 거래량 패턴 등장했고요. 요거 이슈까지 붙어줬죠. 그래서 여러분들 요번에 수익 단단히 내셔야 되는데 주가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누어 보도록 할 테니까요. 저만 믿고 여러분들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자, 랩지노믹스 어디까지 올라갈지, 지금 뭐 때문에 이렇게 주가가 올라갈 만해진 건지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 텐데요. 자, 시작을 요렇게 해볼까요? 여러분들 최근에 미국 대선 관련해서 여러분들 많이들 살펴보고 계시죠? 근데 여기에서 핵심 키워드가 되는 인물들이 3명이 있습니다. 트럼프, 해리스, 그리고 바이든이죠. 뭐 다른 사람 얘기는 굳이 하지 않을게요. 근데 이 트럼프와 바이든의 대선 구도에서 트럼프와 해리스의 대선 구도로 바뀌게 된 것은 결정적으로 명목상으로 바이든이 코로나에 걸렸다라는 내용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건강도 걱정되거니와 뭐 다음 레이스엔 참가하지 않겠다, 이런 식의 이야기가 나오게 된 거죠. 자, 이 시점에 여러분들께 뉴스를 하나 보여드릴까 합니다. 랩지노믹스, 신종 코로나19 변이 미국 그리고 일본 확산세에 급등한다. 자, 미국 대통령, 현직 대통령마저도 걸린 코로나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자로 나온 뉴스고요. 지금부터 시작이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내용을 조금 자세하게 여러분들 굳이 읽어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어쨌든 이제 중요한 거는 미국 대통령마저도 다시 걸리게 된 코로나. 요거 우리 코로나에 대해서 상당히 민감하죠. 수요가 한번 쏠리면 아주 강력하게 쏠릴 수 있는 엄청난 재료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랩지노믹스에 요 코로나 때문에도 주목을 하셔야 되는데, 요 코로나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 애초에 미국 대선에서요, 트럼프가 되든 해리스가 되든 좀 공통적으로 오를 만한 종목이 뭐가 있는가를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아요. 자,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들? 맞아요. 바이오, 원전, 그리고 방산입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에 생각을 해보시면 다른 건 둘째치고 바이오가 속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로 랩지노믹스에 주목을 하셔야 되는 시점이라는 거예요. 미국 대선 공통적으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섹터에 속해 있으면서 그 무시무시한 코로나, 전 세계의 경제를 마비시켰던 코로나라는 것이 다시 재발을 해서 미국 대통령마저도 다음 레이스에 참가하지 못하게 만든 그 병, 코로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주가 상승 한 차례 일어나면 여러분들 대략적으로 3,400원까지 요번 파동 상승에서 상승해 줄 겁니다. 이해되셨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주봉 차트상에서 내가 6,500원에 물렸다 하시는 분들도 지금 평균 단가 조절만 잘 하시면 여러분들이 수익을 충분히 내실 수 있어요. 100원이라도 수익으로 분명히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러려면 여러분들이 요 패턴을 조금 보실 줄 알아야 되는데 차트를 조금만 크게 늘려볼게요. 여러분들이 요 패턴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매도 신호 화살표가 나오고요. 매수 신호 화살표가 계속 나와요. 이 종목 제발 매집해 주세요 라고 세력들이 안간힘을 쓰고 있는 겁니다. 눈치 빠른 사람들은 여기서 매수하세요. 수익 내줄 거니까요 라고요. 자, 오늘 주가 상승이 크게 나왔던 종목 여러분들이 한 개 비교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마크로젠입니다. 마크로젠 오늘 주가 상승 크게 나와줬어요. 고가로 사실상 상한가를 찍어주고 24%까지 상승해주고 종가 마감한 모습인데, 얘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은 매도 신호 화살표가 등장을 해주고 매수 신호 화살표가 쭉 여러 번에 걸쳐서 등장을 해주면서 여러분들이 매집하시라고 세력들이 애원을 해요. 애원을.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매집을 하시면 수익이 이만큼 나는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요 패턴만 아시면 돼요. 매도 그리고 매집, 요 패턴만 이해를 하시면 시간이 걸린다 한들 주가 상승이 나온다. 저는 대략적으로 요 정도 가격까지 상승할 거라고 보고 있는 건데, 랩지노믹스의 재료가 얼마나 주가의 수요가 강력하게 반영이 되는가에 따라 주가가 요렇게 마크로젠처럼 강하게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매집이 랩지노믹스가 조금 더 잘 돼서 주가 상승이 더 크게 나올 확률이 높아요. 여러분들이 이 지표가 있으셔야 매수 매도하는데 조금 더 편리하시겠죠. 이 지표 전부 다 전달 드릴게요. 010-5741-1740 번호, 요 핸드폰 번호로 여러분들이 랩지노믹스 영상 보고 연락한다, 지표 주세요, 랩지 지표라고 문자 연락 남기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요 매도 매수 지표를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연락을 남기셨는데 제가 24시간 이내에 요 지표를 답장으로 전달드리지 않으면 여러분들 저를 112에다가 신고하십시오. 구독자를 기만한다. 문자 남기면 다 준다 그래가지고 문자 했는데 지가 신고하란다, 감옥에 가더라 라고 하시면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전부 다 지표 전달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문자 연락 010-5741-1740 번호, 요 핸드폰 번호로 문자 연락 남기시고 랩지 지표라고 남기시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요 지표 다 드릴게요. 여러분들 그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사실 저는 댓글을 좀 많이 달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댓글.
제가 요 지표를 전달드리면은 꼭 이제 감사하다고 답장을 다시 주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답장 안 주셔도 상관없습니다. 댓글을 영상에 좀 많이 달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렇게 이야기를 좀 드리고 3,400원을 만약에 돌파를 한다. 그러면 여러분들 요 월봉상 주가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추가적으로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3,400원이라 함은 이전에 요 매도 저항 자리로 강하게 작용을 하던 구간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를 뚫어낸다라는 건 주가가 6,000원까지 올라갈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2차 최종 목표가로는 6,000원까지 좀 바라봐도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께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종목마다 재료와 성격과 상황과 특성과 변수가 매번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 종목에 들어오는 세력의 규모와 이탈하는 패턴이 매번 다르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요 지표 전달 드리는 거 있죠? 요거 꼭 가져가셔서 매도 신호 화살표가 나오게 되면 주가가 한없이 길고 긴 그리고 큰 하락이 나와버리게 되니 주가가 잘 올랐다가도 매도 신호 화살표가 나오면 종목을 정리하시면서 사고 팔고 요 패턴을 바탕으로 사고 팔고를 반복하시다 보면 여러분들 분명하게 큰 수익 낼 수 있을 거다. 내가 꼭대기에서 물려 있다 한들 100원이라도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을 거다 라는 이야기를 전달을 드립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제 핸드폰 번호 다시 한번 적어 드리면서 랩지 지표라고 문자 연락 남기시면 010-5741-1740 번호, 요 핸드폰 번호로 문자를 남기시면 제가 답장으로 24시간 내에 지표 전부 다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 챙겨 가시고, 여러분들 만약에 연락을 남기셨는데 제가 전달 드리지 않으면, 답장 드리지 않으면 112에 저를 신고하시는 것으로 하고, 여러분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란다 라는 이야기를 좀 드립니다. 댓글 꼭 남겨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시간의 단일가 흐름 한번 좀 살펴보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을 안 보신 분들은 내일 당장 주가가 좀 어떻게 흘러갈 만한가를 알 수 없으시겠죠. 자, 시간의 단일가 흐름 보면은요, 지금 거래량이 꽤나 많이 나와줬어요. 하락이죠. 자, 요거는요, 주가가 너무 오랜만에 올라주니까 여전히 매물이 나오고 있는 거다, 투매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안 그래도 윗꼬리 달아주면서 매물 해소 작업을 진행했죠. 시간만 기다리면 됩니다. 시간만 기다리면 요 자리 전저점만 깨지 않으면서 시간만 좀 지나주면 결국 주가가 어디까지 올라간다? 3,400원, 그리고 거기 뚫고 6,000원까지 쭉쭉 치고 올라가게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전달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당장은 오늘의 투매 때문에 주가가 조금 내리면서 눌릴 수 있는 흐름 보여줄 텐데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결국에 이 흐름은 오게 될 수밖에 없다. 왜? 미국 대선과 그리고 코로나 무시할 수 없는 수요가 붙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 자, 영상 요렇게 이야기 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